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강세로 출발을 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상승분을 조금씩 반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간밤 미 증시가 이제 모두 상승세로 마감을 하면서 우리 증시에도 훈풍이 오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기대를 좀 가지고 많이들 오셨을 겁니다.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진행된 가운데 이제 경제 성장률을 높게 평가를 하면서 시대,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 주었고요. 이에 따라서 오늘 우리 증시 또한 코스피에서는 외국인 기관들이 좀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좀 상승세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하지만은 시장이 좋아도 내 종목이 안 가는, 내 종목이 빠지는 그런 현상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차별화 장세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내 포트폴리오 내에서도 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전일 뭐 종근당 관련주들이 이제 임상에 대한 우려 이슈로 인해서 이제 시간의 하한가를 가면서 오늘 우리 증시에서는 가장 좀 급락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군이고요. 그리고 오늘 신규 상장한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경우에는 따상을 기록을 하면서 현재 우리 층에서 상한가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한 종목 있-, 있습니다. 그만큼 제약 섹터 내에서도 좀 행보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어, 항상 위만 쫓는, 상승만 바라보는 그런 매매를 할 때가 아니라요. 어, 리스크 관리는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보겠습니다. 피비파마라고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피비파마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저점을 낮추다가 오늘, 어, 장중에 십육 퍼센트대 급등을 했지만요. 현재 고점 대비해서 약 구 퍼센트가량 좀 낙폭을 키우면서 이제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상장 이후에 또 따상에 대한 이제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제 신규 상장 제약 바이오 종목들의 강세가 이어졌지만요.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좀 낙폭을 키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이제 피비파마죠. 피비파마는 이월달 공모가 삼만 이천 원에 상장한 이후에 삼 일 연속으로 이제 급등세를 보이는 등 좀 강세를 보였지만요. 어, 최고가에 또 오만 사천 원을 기록한 이후에 이제 오버행 이슈로 인해서 연일 차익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주가는 어저께 이제 종가 기준으로, 어, 고점 대비 한 약 사십 퍼센트가량 좀 하락세가 진행되었었습니다. 어, 피비파마는 뭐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건데요. 음, 암과 류마티스 등에 대한 바이오 시밀러와 함께, 어, 항체 신약 개발 사업을 하는 회사이고요. 어, 유방암 표적 치료제인 허셉틴과 또 대장암, 폐암, 난소암과 같은 고형암 대상 치료제인 아바스틴, 그리고 유마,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인 휴미라를 이제 포함해서 총 여덟 종의 바이오 시밀러와 또 췌장암 항체 신약인 피비피 일오일공을 포함해서, 어, 이 종의 바이오 신약 등 총 십 종의 파이프라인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요. 어, 작년에 미국 에프디에이와 유럽의약품청 그리고 국내 식약처가 희귀의약품으로 지정한 이제 췌장암 표적 항체 치료제죠. 이제 임상실험 이후에 이 신약이 이제 최초로 개발이 되게 되면 블록버스터급 신약으로 좀 등급이 가능하다라고 하니까요. 그만큼 향후 성장성은 좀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뭐 대부분은 수익 중일, 중일 거지만요. 어, 대부분들의 투자자분들은 어, 상장 초기에 매수를 했다가 크게 물려서 이제서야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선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매도 구간은 아니라고 판단되고요. 단기 목표가를 좀 잡아드리자고 하면 단기 목표가는 한 사만 원 부분 잡고 좀 대응을 하시되, 현재 우리 시장에서는 제약 바이오 세, 센티멘탈 개, 이제 센티멘탈이 어, 개별 기업들의 이슈마다 좀 다소 엇갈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하지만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어, 상단 룸은 충분히 열려 있다고 봅니다. 어, 지금 우리 시장은 매일같이 좀 매매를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정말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하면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좀 물량을 모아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어, 최근 우리 시장에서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돌발 악재 등이 좀 지속적으로 출현하고 있습니다. 뭐 에이치엘비를 시작으로 해서 뭐 바이넥스, 일양약품, 종근당, 올리패스, 뭐 지트리비엔티 등 좀 임상의 문제가 나타나면서 이전에 급등했던 그런 주가는 어, 임, 그 임상 악재 이후에 급락이라는 패턴이 좀 반복이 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제약주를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로 하여금 어, 매도 심리를 좀 부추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렇듯 제약 바이오 투자 정말 힘들어요. 무조건적으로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만 있는 게 아니고요. 뭔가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게 되는 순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하루아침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제대로 된 대응이 되지 않으면 정말 크게 다칠 수 있는 만큼 어, 기업에 대한 이해와 함께 병행, 공부를 좀 병행하시면서 매매 스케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식도 흐름이 있고 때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항상 살려고 달려들 때는 이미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한참 높아졌을 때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수익을 내어드리겠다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요. 어, 익절과 손절이라는 이제 매매 철칙을 지켜가면서 좀 재미있는 투자 습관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은 뭐 작년에는 그만큼 큰 수익 내면서 이제 마감을 했고요. 올해 시장에서는 지속적으로 금리가 상승하는 추세에서 시장 조정에 충분히 대응을 하면서 이렇듯 단기성 종목과 스윙 종목 위주의 매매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서른일곱 종목 이제 매매했고요. 어, 단순 합산으로는 이백육십일 퍼센트, 계좌 대비 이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청산을 했습니다.
어, 이렇듯 시장이 안 좋아도 그만큼 수익 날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시장이 빠진다고 해서 내 종목 방치시키지 마시고요. 가지고 갈 건 가지고 가되 그만큼 그날그날 주도업종 내에서의 추세를 먹는 매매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어, 최근에 저희 브이아이피 가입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혼자 고민하신다고 그 고민 해결되지 않고요. 뭐 내 몸이 아프면은 병원을 찾아가서 의사를 만나듯이 어, 내 계좌가 아프고 내 계좌가 정말 손실이 크면 그만큼 그 계좌를 케어해 줄 만한 그런 멘토도 필요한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브이아이피 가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어, 상단 번호로 성함 하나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매일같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어, 올해 시장에선 저와 함께 좀 안정적으로 일치 않는 매매를 통해서 한번 수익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